안녕하세요 수입차 차기사 이이섭입니다. 오늘 현대 팰리세이드 DJ 2.2 2륜 캘리그래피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나 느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현대 팰리세이드 DJ 2.2 2륜 캘리그래피 2021년 시 2020년 6월 경유 오토 힌 세계 29,000km입니다. 1인신 조차량이고요, 보험위력 영원입니다. 완전무사고 차량이고요, 가격은 4,450 나와 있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후측면, 전면, 뒷면, 휠과 타이어 상태고요. 자, 엔진룸. 자, 운전도 좋고, 석 깨끗합니다. 네비 스타트 버튼, 블랙박스 채널 다 들어가 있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운전석, 조호석, 열선시트, 통풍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아이보리 시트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조호석, 전동시트 포함해서요 운전석, 전동시트, 뒷좌석, 캔들 어라운드 뷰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열선시트, 통풍시트 들어가 있으면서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습니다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파나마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풀옵션 차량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펠리세이드 DJ2.2를 캘리그래피 말씀드리면서요. 자 일인 신조구요. 보험일은 영원입니다. 자수위차싸기사2 2사는100% 신매물 판매와 성유로부 고지공개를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www.수이차싸기사기. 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천액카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지 하이브리스 대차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365일 연중무휴고요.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치 오토 월드 250호 수입차 싸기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db 손해보험사고요. 키로수 29,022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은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현대 펠리세이드 DJ 2.2 이룬의 캘리그래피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그걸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해주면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팰리세이드 3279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 그 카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수입차 싸기사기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현대 펠리세이드 DJ 이륜 2.2 펠리그래피 말씀드리면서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